여러분도 큐티하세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찬양하라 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엘리사벳이 요한을 잉태한 후 육개월 후 천사 가브리엘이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마리아를 찾아 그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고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할 것을 말합니다. 두려움에 떠는 마리아를 향해 가브리엘은 이 모든 일이 성령님의 능력임을 말하며 하나님께서는 불가능한 일이 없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마리아는 엘리사벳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마리아의 찬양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구약의 선지자들의 예언의 성취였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셨고 그것을 성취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의 완전함을 인정해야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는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 모든 것을 계획하신 하나님, 비참함을 돌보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사람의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도 감당할 수 없는 사건이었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여인은 하나님의 말씀에 경외하고 모든 순간을 하나님께 맡기며 찬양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의 인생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찬양과 기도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인정할때 우리의 삶은 찬양이 울려 퍼질 것이고 그렇지 않을 때는 원망과 탄식만 나올 것입니다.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는 삶 살기 원합니다. 감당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날지라도 찬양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